자, 개념 9번 중복조합의 활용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볼게요. 자, 사실 이건 말 그대로 활용이기 때문에 이제 두 개 1번 문제랑 2번 문제를 바로 풀면 되는데, 자, 쌤이 이 활용에서 꼭 알려주고 싶은 개념 같은 유형이 하나 있어. 다시요. 뭐라고요? 개념 같은 유형이 하나 있어. 그거 정리해주고 가겠습니다. 우리 고등학교 1학년 때 경우의 수 순열조합 기본편에서 함수의 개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본 적이 있단 말이지, 그죠? 그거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볼 건데, 자, 이거 한번 해보자. X가 1, 2, 4. 자, 1, 2, 3, 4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Y 자리에 5, 6, 7, 8 뭐 이렇게 있다고 할까요? 뭐 하나만 더 쓸까? 우리 9 이렇게 있다고 할까? 그래서 X에서 Y로 함수가 있다. 요겁니다. 그죠? 자, 우리가 함수의 개수 할 때 쌤이 따로 정리 안 해도 되겠죠? 우리 앞에 거 지금 복습하고 온 거니까 함수의 개수에는 말 그대로 그냥 함수의 개수가 있고 1대1 함수의 개수가 있고 뭐 상수 함수의 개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있어서 우리 꼭 기억하라는 거 하나 있었는데 뭐 있었죠? 그렇죠. 공역과 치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 유형도 있었고 뭐 이렇게 있었단 말이지. 자, 그 중에서 쌤이 오늘 언급하고 싶은 유형이 요거 있어요. 요거 우리 배웠던 것 중에 요런 거 있어요. 봐봐. x1과 x2의 크기 관계. x1보다 x2가 더 크면 fx1보다 fx2가 더 크다. 요런 거. 자, 요런 거. 정의역이 더 크면 함수값도 더 커야 한다. 이렇게 해서 크기 관계가 정해져 있는 거. 이런 거 어떻게 한다고 우리가 배웠었냐면, 자, 여기서 1번, 2번, 3번, 4번이 이쪽으로 화살표를 쏴야 되잖아. 이쪽으로 화살표를 쏠 거니까 당연히 y에서도 화살표를 받는 애들이 몇 명이 존재해야 돼? 4명이 존재, 다시 4명이 화살표를 쏘니까 4명은 화살표를 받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일단 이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오른쪽 y쪽 에 있는 5명의 녀석 중에서 4녀석이 일단 필요한 거죠. 그게 필요한 거야. 필요한 거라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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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골라졌다 치자. 5, 6, 7, 8이 골라졌다 치자. 그럼 배열되는 방법은 1, 2, 3, 4, 5, 6, 7, 8인데 정의역이 갈수록 크면 함수값도 갈수록 커야 한다 그랬기 때문에 배열 방법 몇 가지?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배열되는 방법밖에 없죠. 그죠? 1번이 6으로 가면 안 되잖아. 그럼 2번이 갈 데가 없잖아. 1번의 함수값보다 2번의 함수값이 더 커야 되는데, 그래서 배열 방법이 몇 가지가 된다? 한 가지가 된다. 우리가 이런 얘기를 경순조에서 했었단 말이죠. 자, 지금 쌤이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런 조건이 달린 경우를 얘기하고 싶은 거야. x1보다 x2가 더 크다 이면 fx1보다 fx2가 더 커. 똑같아. 근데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이런 경우가 되는 거겠지? 어쨌든 저쪽에서는 화살표를 4명이 쏴. 그러니까 여기서 화살표를 받는 애도 4명이 있어야 돼. 근데 같아도 돼. 이게 무슨 개념이야? 그죠? 중복조합이죠. 5명 중에서 4명을 선택할 거라니까? 화살표 받는 애들을. 근데 fx1과 fx2가 같아도 되기 때문에 얘는 중복을 허용해서 넷을 선택해도 돼. 배열 방법은 당연히 한 가지가 될 수밖에 없어. 왜? 크기 관계는 어쨌든 정해져 있으니까. 다시 골라보자. 다섯 중에 넷을 고를 건데 중복을 허용해서 고를 거니까 쌤이 이렇게 골랐다 쳐볼게. 5, 6, 6, 9 이렇게 골라도 되지. 중복을 허용한다고 했으니까 5, 6, 6, 9. 6을 두 번 골라도 되잖아. 그러면 6을 두 번 고르면 저 녀석들이 배열되는 방법은 어때야 돼? 골라지는 건 6이 두 번 골라졌지. 다시 어떻게 골라진 거냐면 5, 6, 6, 9 이렇게 골라진 거야. 그럼 이쪽 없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이쪽을 이쪽으로 배열할 때 크기가 더 크면 이쪽도 어쨌든 크기는 더 커야 되니까 1은 무조건 5로밖에 못 갑니다. 2가 6으로밖에 못 가고요. 3도 6으로밖에 못 가고 4도 9로밖에 못 가. 그래서 배열 방법은 여전히 얘도 한 가지가 되는 겁니다. 됐어? 자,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개념 같은 유형이라 그랬어. 그래서 요 녀석을 개념으로서 좀 기억을 해 둡시다. 알겠죠? 자, 그럼 활용 문제 첫 번째부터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7001의 각 자리의 숫자는 8이 된다. 맞죠? 7001은 각 자리의 숫자를 더하면 8이 된다. 맞죠? 이때 각 자리를 상자로 생각하면 7001은 그러네. 여기에 1000의 자릿수가 있고 여기에 100의 자릿수가 있고 여기에 10의 자릿수가 있고 여기에 1의 자릿수가 있으면 여기 지금 이 7001이라는 숫자를 다른 방법으로 얘가 표현을 한 건데 8개 공을 집어넣는 방법으로 표현이 된다. 맞죠? 여기다 8개 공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여기에 몇 개? 그렇지. 7개 들어가고 여기에 빵 개 들어가고 여기에 빵 개 들어가고 여기에 1개가 들어가는 지금 이런 상황인 거네. 7001 됐습니다. 자, 이를 이용하여 0부터 9999까지 정수 중에서 각 자리 숫자의 합이 8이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해봐라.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너무 쉽네. 그죠? 개수잖아, 개수. 여기에 들어가는 개수, 여기에 들어가는 개수, 여기에 들어가는 개수, 여기에 들어가는 개수가 더해져서 몇 개만 되면 되는 거야? 8개만 되면 되니까 이렇게 가자. A개, B개, 여기 C개, 여기 D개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을 더해가지고 뭐가 되기만 하면 된다고? 8이 되기만 하면 된다고. 구조 나왔습니다. 자, 구조 나왔으니까 뭐 하면 돼? 그냥 우리는 4, H, 8 적어주면 되죠. 조건만 챙겨보자. 조건만. 조건. 여기 있는 A에 0 들어가도 돼요? 되죠. 왜? 지금 네 자릿수라는 말은 없어. 그냥 0부터 9999까지의 정수 다 말하는 거니까 0이 들어가도 돼요. 그러니까 0, 0, 0, 0 이런 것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수는 굳이 조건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냥 답이 되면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괜찮죠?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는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은 함수 x에서 x로 간대. 아, x에서 x로 여기서 써볼까? 1, 2, 3, 4, 5에서 가는데 어디로 갈 거냐면 얘도 1, 2, 3, 4, 5를 향해서 가는 함수인 거야. 자, 이렇게 갈 건데 지금 뭐를 만족하라 그랬냐면 여기다 쓸까요? F1보다는 F2가 크거나 같고, 크거나 같고 나왔어. 그 다음에 요거 F3보다, 이번엔 근데 등호가 없네. 등호가 없고, 그 다음에 얘보다는 F4가 또 등호가 없고, F4에서 F5로 올 때는 또 등호가 있다. 아, 좀 복잡합니다. 그죠? 복잡합니다. 등호가 차라리 다 있으면 좋은데. 자, 그런 것도 한번 해볼까, 그러면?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쌤이. F1, 이렇게. F2, F3, F4, F5. 만약 이렇게 돼 있다면. 아니면 비교해볼까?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 아예 등호가 다 없는 거야. F1, F2, F3, F4, F5 이렇게. 아예 등호가 다 없거나 아예 등호가 다 있거나 이런 두 가지 경우를 한번 생각해서 쌤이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면 어때요? 만약에 이 노란색 경우 있지? 이 노란색 경우라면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되는 거지? 예. 얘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함수값을 고를 거지. 여기서 다섯 명의 화살표를 쏠 거니까. 근데 등호가 전부 들어있으니까 이 다섯 개는 어때도 된다고? 같아도 된다고. 오케이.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여기다 쓴다. OH, 5가 되겠죠. 다섯 개 중에 중복을 허용해서 다섯 개를 고르기만 하면 된다. 됐지? 자, 그런데 지금 문제는 요 자리 있지, 요 자리. 요 자리하고 요 자리에 등호가 없어. 등호가 없어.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여기 등호가 없으니까 이 전체 경우에서 빼자. 자, 뭘 뺄 거냐면 이거 뺄 거야, 이거. 어떤 거 뺄 거냐면 F1 그거 하나 갖고 F2 이렇게 있고, 여기 지금 등호가 없으니까 이 경우를 빼버리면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만약에 요걸 뺐어, 쌤이. 요게 어떤 경우다? F2하고 F3이 같은 경우. 요 경우. 요 경우를 빼버리면 이걸 해결한 거지. 쌤! 쌤! 여기도 등호가 없는데, 그러면 이것까지 이렇게 갖다 놓고 이거 다 빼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죠. 에이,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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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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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지금 쌤이 뭘 하려고 하냐면 전체 경우에서 요 나머지에 해당되는 부분을 빼고 싶은 거잖아. 여기 등호가 들어가거나 여기 등호가 들어간 걸 뺄 건데, 얘들아 이거 생각해봐. 이거 질문 엄청 많이 해. 자, 요런 게 있어. 요런 게 있어. 그러면은 얘랑 이런 관계 한번 봐봐. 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여기다 쓸까요? 요거. 어때? 지금 요 안에는 얘도 들어있고 얘도 들어있고 얘도 들어있고 다 들어있는 거지. 다시 얘도 들어있고 얘도 들어있고 얘도 들어있는 거지. 그런데 여기에 생각해봐. 여기 생각해봐. 이 안에 저게 다 들어있어야 되는데 여기 두 개가 없어. 그럼 여기 두 개가 없는 것만 딱 빼버리면 된다고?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요거를 빼고 이렇게 빼줘야 되겠지. F1이 있어. F2가 있어. 이번엔 이 관계는 유지가 돼. 근데 얘네 둘이 같아. 이걸 빼야 되겠지. 얘들아, 우리가 생각해봐. 그리고의 부정이 뭐야? 그리고의 부정이. 또는이잖아, 또는. 그리고의 부정이 또는이잖아. 근데 여기는 지금 2하고 3은 크고 3보다는 4가 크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리고잖아, 그리고. 그리고의 나머지 부분을 빼고 싶은 거잖아, 우리가. 그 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또는을 빼줘야지, 또는을. 그리고인데 그리고를 빼면 안 되잖아, 그죠? 우리 합집합의 개수 셀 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 등호가 있는 경우 한번 빼고, 그 다음에 또 이쪽에 등호가 있는 경우도 한번 빼고. 그럼 이것만 빼면 안 되겠지? 그럼 중복이 생기죠? 그렇죠. 느낌이 왔네, 느낌이 왔네, 느낌이 왔네. 이것만 가지고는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마지막에 한 번 더 해줘야지. 누구를 더 해줄 건데? F1, F2 같고 F3 같고 F4. 그렇죠? 이 경우를 한번 빼야 되겠지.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푼다고? 이 전체 첫 번째 경우에서 그냥 이것만 빼면 이게 된다고 생각한다고. 그렇지 않다고. 그렇지 않은 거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요거 첫 번째 거 OH5에다가 얘는 이제 얘네들의 함수값이 이렇게 같으니까 사실 함수값 몇 개 필요한 거야? 하나, 둘, 셋, 네 개 필요한 거죠. 같아도 돼요. OH4를 한번 빼고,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겠지. 하나, 둘, 셋, 네 개가 필요한 거니까 OH4를 한번 빼고, 오우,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빼고, 그 다음에 요건 어때? 하나, 둘, 세 개밖에 없으니까 여기다 마지막 한번 OH3을 더해주면 된다라고 해서 요게 답인 거예요. 요게 답이에요. 좀 받아들이기 힘들 수 있겠는데 별표 하나 치고 갈까요? 네, 어려운 유형이에요. 어려운 유형이에요. 자, 그럼 쌤 이렇게 안 하고 좀 쉽게 하는 방법은 없나요? 있어요. 자, 쉽게 하는 방법 있어요. 쉽게 하는 방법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 하면 돼요. 여기다. 여기다. 이번에 여기다 생각해보면 여기다가 요거하고 요거를 첨가만 하면 되죠. 다시요, 다시. 뭐라고? 요거하고 요거를 첨가만 하면 되지. 얘는 빼니까 좀 어려운데 얘는 이 경우에다 어떤 경우? 이렇게 되는 경우. 얘네들이 같은 경우, 등호가 있는 경우를 넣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오히려 여기다가 얘는 여기가 등호가 있으니까 얘는 어때? F4하고 F5가 같은 경우를 하나 첨가하면 되겠죠. 자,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요런 경우가 있고 요런 경우가 있어. 그러면 어떤 경우? 공통 부분의 경우는 한 번 더 생각을 해줘야 되겠지. 그런 거 까먹으면 안 되겠어. 그래서 요 두 번째 방법도 여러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서 풀어봐서 요쪽 녀석과 답이 같게 나오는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데, 쌤이 추천하는 방법은 일단 이 방법도 알고는 있어야 돼. 이게 더 쉽기는 해. 쉽기는 한데 이거는 중복조합을 딱히 쓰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지금 중복조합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중복조합의 입장에서 푸는 방법을 익혀 놓으시고 그렇지 않게 푸는 방법도 한번 해보시란 얘기예요. 알겠죠? 이거 한번 해보시고 지금 담당 코치 선생님들한테 잘 안 되면은 질문하셔도 됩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중복조합의 활용 문제까지 해결해 봤어요. 오케이? 자, 마지막 문제가 조금 어려웠으니까 좀 천천히 다시 한번 복습을 해주시고, 자, 우리는 또 다음 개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시죠.